여러분, 그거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최고의 프로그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께 딱 맞는 프로그램이 있을 뿐이죠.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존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절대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말고 여러분 혼자 집에서 몰래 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유튜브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걱정거리 일 순위, 뭐니뭐니 해도 여러가지 문제들이 있겠지만 편집이 가장 고민이실 거예요. 특히나 편집 프로그램 하나를 배우려고 해도 그 종류가 너무 많고 또 하나씩 다 어렵기 때문에 뭘 써야 되는지 고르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특히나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이 보신다면 더더욱 좋고, 이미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지만 아 너무 어려워서 이거 내가 잘 쓰고 있는 게 맞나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더욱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모바일과 피씨 이 두 가지 환경에서 편집 가능한 프로그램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장단점도 알아볼 거예요. 제가 존재하는 모든 프로그램을 소개하진 않을 테니까요. 괜찮은 프로그램만 선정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하나만 기억해두세요. 인트로에도 보셨다시피 최고의 프로그램은 없고 내게 딱 맞는 프로그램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기 위해서 내가 필요한 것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뭐 전문 영상 제작자가 되고 싶다면 웬만하면 모바일 편집보다는 피씨 편집 위주로 하셔야겠죠. 그런데 혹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막 그리고 간단한 효과만 필요하다, 그런데 막 애프터 이펙트 같은 많은 기능이 포함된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 입문하기도 어렵고 초고수가 된다 하더라도 여전히 자막 쓰는 것과 효과 간단하게 주는 것도 힘들 거예요. 간단한 편집만 필요한 경우라면 더욱 가벼운 프로그램이 훨씬 더 작업이 용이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용도에 맞는 프로그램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들은 무엇이냐, 바로 이것들이에요. 파워디렉터, 인샷, 블록, 키네마스터, 아이무비, 루마퓨전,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 다빈치 리졸브, 파이널 컷 프로. 예! 먼저 모바일 편집과 그리고 피씨 편집에서의 장단점을 좀 알아볼게요. 일단 모바일 편집의 장점 첫 번째는요, 휴대폰으로 촬영한 영상을 바로 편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휴대폰으로 찍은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영상을 바로 여기 안에서 편집하니까 일체의 옮기는 과정 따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쉽고 간단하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장점은요, 누구나 접근 가능하고요, 쉽게 다룰 수 있고 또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모바일 편집 앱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앱들은 그냥 설치하고 바로 사용해도 될 만큼 영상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으시더라도 바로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접근할 수 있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설치하고 기본적인 사용은 무료지만 유료로 판매하는 것들을 얹어서 사용하면 더욱 좋겠죠. 세 번째, 멋진, 아니 멋져 보이는 효과를 쉽고 빠르게 넣을 수 있습니다. 보통 앱 내에 많은 효과들이 내장되어 있어서요, 바로 쓸 수 있는 예쁜 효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기본적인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좀 쓸만하고 예쁘다 싶은 것들을 유료로 제공을 하지만 그래도 피씨에 비해서는 큰 노력 들이지 않고 화려한 효과를 넣을 수 있다는 것이 모바일 편집의 큰 장점이에요. 네 번째 장점, 사실 모바일 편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아무 데서나 아주 가볍게 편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내기 힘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던가 학생분들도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모바일 편집의 힘이죠. 자, 그럼 당연히 단점도 있겠죠. 첫 번째 단점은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옮겨서 편집하기 어렵습니다. 일단 휴대폰의 용량은 보통 피씨에 비해서는 당연히 더 적겠죠. 그리고 성능도 더 낮고요. 그런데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 특히 전문가용 뭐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보다 고화질, 고용량, 그리고 고성능을 요구합니다. 이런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로 촬영한 영상을 휴대폰으로 옮기는 그 과정도 귀찮을 뿐더러 용량도 적어서 힘들 거고요. 편집을 하려 해도 성능 부족에 시달리게 되니까 이 부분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쉬운 만큼 제약이 되게 많아요. 보통은 앱 개발사들이 만들어 놓은 그 틀 안에서만 내가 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만의 개인적인 창작을 하기에 되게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이거는 편견이지만 쉬운 만큼 부족한 게 있고 어려운 만큼 다양한 것이 가능하다. 이것이 어, 편집 프로그램의 보통 느낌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단점, 모바일은 역시 화면 크기가 피씨에 비해서 당연히 작겠죠. 물론 뭐 아이패드로 편집하거나 태블릿 피씨는 좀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자세도 이렇게 조금 힘들고 또 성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긴 영상을 편집하기가 좀 힘듭니다. 하다 보면 눈도 많이 아픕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피씨 편집의 장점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모바일에 비해서 굉장히 다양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피씨 프로그램들은 대부분 아마추어부터 전문가까지 아우르는 프로그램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다양한 기능들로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요, 피씨로 편집하기 때문에 당연히 모바일보다 고성능이겠죠. 그래서 고화질로 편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친숙한 마우스와 키보드, 모니터까지 좀 널찍널찍하고 조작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피씨 편집의 장점이었고요. 어, 장점이 딱 두 개밖에 없지만 이게 굉장히 강력하긴 합니다만 아무튼 단점으로 넘어갑시다. 첫 번째는 다양한 기능이 있는 만큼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쉬운 만큼 기능이 적고 어려운 만큼 기능이 많다. 그러니까 피씨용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은요, 대부분 우리가 필요한 기능 외에 훨씬 더 많은 기능들을 그 프로그램 안에 우겨 넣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항공기 조종석에 앉은 것처럼 다양한 버튼들과 다양한 모니터 뭐 그런 것들이 우리를 일단 압도합니다. 그런 것들에 파묻혀서 우리가 어 정작 딱 필요한 기능들을 찾기가 좀 어려워요. 아무튼 장점에 상응하는 대가를 어려움으로 치르게 되고요. 또 그리고 영어 프로그램들이 대부분이에요. 물론 프리미어 프로, 이 프로그램은 한글이 되지만 그냥 영어로 하는 게 나은 면도 있어요. 아무튼 어, 비디오 클래스에서는 항상 프리미어 프로 강의를 해왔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면은 여기 있는 재생 목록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그리고 단축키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막 이런 거 외우고 있으면 굉장히 또 힘들어요. 사실은 이건 뭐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단축키는 영상 제작을 빠르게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생긴 거니까요. 어떻게 보면 장점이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굉장히 많다는 것은 단점일 수도 있겠죠. 원래 장점과 단점은 어, 동전의 양면처럼 항상 붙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요, 바로 돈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정확히는 초기 비용이 조금 많이 드는 편이에요. 적게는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까지 초기 비용을 내셔야 합니다. 물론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은 무료예요. 하지만 이것도 뭔가 좀 제대로 써보려면은 유료로 몇십만 원 주고 구매를 해야 하지만 그래도 도전해 볼만 합니다. 아, 그런데 영어예요.
이렇게 PC 편집과 그리고 모바일 편집에서의 각각 장단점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제가 프로그램 하나하나씩 또 장단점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어, 내가 필요한 건 딱 저거니까 저걸 쓰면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먼저 피씨용 영상 편집 프로그램부터 알아봅시다. 참고로 저는 이 프로그램들을 모두 다 다룰 줄 알고요. 실제로 꽤 오랫동안 옮겨 다니면서 작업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장단점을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작업 스타일이 모두 다른 만큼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리미어 프로 씨씨 이공이공, 현재 독보적으로 가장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영상 제작 프로그램, 영상 제작자라면 필수적으로 다뤄야 하는 프로그램, 게다가 비됴클래스 하존이 쓰는 프로그램. 하지만 생김새에서도 느낌이 오죠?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입문자가 적응하기에 그리 쉬운 프로그램이 아님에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유가 대체 뭘까요? 바로 자막 쓰기가 편하고 다양한 디자인도 가능하며 기능도 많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기능이 많으면 다루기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이 프로그램의 단점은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 군더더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최적화가 비교적 구린 게 단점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친구는 컴퓨터 성능을 꽤나 까다롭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의 이용 방식이 렌탈 방식인지라 가격도 최소한 월 이만 사천 원씩 갖다 바쳐야 하는데 컴퓨터도 비싸야 되죠. 그래서 애써 작업하신 내용 날리지 않으려면 저장키인 컨트롤 S를 생활화 하셔야 합니다. 이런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린 장점들과 추가로 한글을 지원하고요. 애니메이션 기능 또한 충실하게 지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작은 애프터 이펙트가 들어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또한 엄청나게 많은 관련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의지만 있으시다면 충분히 학원 안 다니면서도 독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억지가 아니라 즐겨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그래픽 프로그램들을 소유한 어도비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다양한 작업 파일들과 호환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후술할 애프터 이펙트 사용자라면 강력한 연동 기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프리미어를 써야 합니다. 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쓰는 그래픽 관련 종사자라면 월 육만 이천 원이나 하는 어도비의 멤버십에 등록되어 있으실 텐데요. 이 멤버십 안에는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의 사용료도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기존 멤버십 이용자 입장에서는 프로그램을 공짜로 쓰는 느낌이실 겁니다. 아무튼간에 많은 장점만큼 단점도 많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누구에게 맞는가? 기초적인 편집을 필요로 하는 입문자부터 다양한 기능을 쓰는 프로들까지 커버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영상을 업으로 삼겠다 하시는 분은 프리미어 프로의 다양한 표현 능력 때문에라도 꼭 쓰셔야 되고요. 다만 이후에 말씀드릴 편집 프로그램들이 여러분께 더 맞을지는 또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계속 시청해주세요. 애프터 이펙트 씨씨 이공이공 최고의 모션 그래픽 프로그램. 상상할 수 있는 웬만한 것은 다 됩니다. 물론 어렵죠. 애프터 이펙트는 나만의 로고 애니메이션, 인트로 영상, 기타 등등 애니메이션을 자유롭게 만들고자 하는 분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그래픽 기능들에 초점이 맞춰진 프로그램이죠. 단점이라면 첫 번째로 배우기 어렵고요. 두 번째로는 가장 기본적인 일 차적 편집이라고 할 수 있는 컷 편집이나 자막 작업을 하실 때에는 프로그램의 구조상 쓰기가 꽤나 복잡합니다. 가격 면에서는 프리미어 프로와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사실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는 같은 어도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를 쓰시다가 좀 더 다양한 기능과 애니메이션에 욕심이 나신다면 애프터 이펙트를 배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 이 두 프로그램의 디테일한 차이점은 무엇이고 어떤 것이 내게 더 맞을지 고민되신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파이널 컷 프로 텐! X라고 써있지만 사실은 텐이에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 보장, 다양한 효과와 기능이 있는데 쉽기까지? 맥 사용자라면 꼭 써야 하는 프로그램이라서 윈도우에서는 아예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추가 비용 따윈 없다. 삼만 육천구백 아니 삼십육만 구천 원, 삼십육만 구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 물론 최소 이백만 원 넘는 맥을 사야지만요. <clears throat> 애플이 만든 프로그램인 파이널 컷 프로 텐은 이하 팟컷으로 발음할게요. 팟컷은 정말 쉽고 편하고 신속하게 작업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전문가를 위한 프로그램인 만큼 기능도 정말 많아요. 또 프리미어 프로의 불친절한 효과 목록에 비해서 한눈에 봐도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 알 수 있도록 작업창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효과를 넣고 화려하게 만들기가 정말 간단합니다. 기본으로 제공하는 효과가 정말 다양하긴 한데요. 어쩌면 촌스럽게 느껴질 것도 많은 것이 단점이에요. 그래도 뭐 있는 게 어딥니까? 많은 사람들이 애플답게 직관적이다 라고 칭찬할 만큼 처음 다루는 사람들도 직감적으로 이렇게 조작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해서 하면은 정말 그렇게 작동합니다. 애플이 시스템 자체를 쉽게 쓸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어요. 안타깝게도 한글 지원이 안 되는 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시지만 영어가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오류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도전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지만 애니메이션을 조금 더 깊게 파고들려 하면은 툴의 한계에 직면하게 됩니다. 파컷 내에서 애니메이션을 조금만 만져보려 해도 정말 불편합니다. 물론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의 관계처럼 파컷을 보조하는 모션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지만 국내외로 턱없이 부족한 자료와 애프터 이펙트의 엄청난 인지도 때문에 다루기가 어렵다는 인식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션은 매우 저렴하니까요. 한번 도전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전에 프리미어 프로와 파컷을 골수 유저 두 명이 함께 비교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파이널 컷 프로는 누구를 위한 프로그램인가? 제 생각에는 직접 애니메이션을 만들지 않고 복잡한 그래픽이 필요 없는 사용자라면 파컷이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긴 영상에서 필요한 부분만 솎아내는 일명 컷 편집 작업 속도에서는 파컷을 따라올 프로그램이 없다는 학계의 정설이 있을 정도로 신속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물론 맥을 소유하신 분 한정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다빈치 리졸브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무료! 고급 기능은 유료지만 그래도 필수적인 기능은 전부 무료! 컷 편집 그리고 모션 그래픽을 위한 모든 기능을 한 프로그램에 다 구겨 넣었다! 한글판은 뭐 없긴 하지만 무료니까 이해하자고요. 무료면 구린 거 아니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여러 프로그램의 장점을 모아놓고 무려 무료로 풀어버린 프로그램입니다. 게다가 맥과 윈도우 두 환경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고 아! 리눅스에서도 돌아가요. 아니 무료가 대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죠. 원래는 모든 기능이 이백만 원에 육박하는 가격의 프로그램이었지만 지금은 대다수 기능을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요. 나머지 기능을 사십오만 원만 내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막도 아주 잘 써지고요.
효과도 기본에 충실합니다. 효과를 쓰시다 보면은 뭔가 멋져 보이는 효과는 유료로 사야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프로그램 구성이 매우 특이합니다. 컷 편집 파트, 특수효과 파트, 컬러 파트, 오디오 파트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해당 파트에서는 각 파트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나는 자막이랑 영상 자르는 정도밖에 쓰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한 공간에서 작업을 끝내실 수 있어요. 게다가 애프터 이펙트 같은 기능을 제공하는 특수효과 파트인 퓨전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이건 어, 겉보기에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사실은 노드의 개념만 아시면은 애프터 이펙트와 비슷한 난이도로 익힐 수 있고 어쩌면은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어, 각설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매끄럽게 동작한다는 게 정말 굉장하죠. 사실 이 프로그램은 과거에 컬러 그레이딩, 즉 색보정 프로그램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색보정 기능 하나만 보더라도 굉장히 우수한 프로그램이라서 프리미어 프로나 애프터 이펙트를 쓰시는 분이더라도 색보정 기능만 이 프로그램에서 따로 진행할 정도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모든 장점을 한데 모아놓은 만큼 프로그램의 최적화가 매우 구립니다. 저렴한 컴퓨터를 쓰신다면 꽤나 고통스러울 수 있고 어쩌면 못 쓸 수도 있어요, 아예. 결론적으로 비용을 들이지 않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간단한 유튜브 영상 제작하는 데에는 기능들이 정말 차고 넘쳐요. 아무런 프로그램도 배우지 않은 초심자라면 써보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컴퓨터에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애프터 이펙트를 잘 쓸 줄 아신다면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단점입니다. 새로 배우는 시간과 비용을 따지면 그냥 어도비 환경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월 육만 이천 원 내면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죠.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모바일 편집 프로그램별 특징은 다음 편에서 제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시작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하바!
아따가! 정전기. 여러분 정전기 조심하세요.